오케이 RPG도 아, RPG 활이 없네. 야호, 이제 C4도 얻었고요. Just got a new set of RPG 좋아요 재장전 오케이 well okay. 근데 카메라가 없어 일단 장비는 다. Yeah. Yeah. 장비는 다. 장비는 다. 장비는 다. 장비는 다. 죽어 임마. 비가 임마. 에너지. 또 죽을 뻔했어. 벽을 못 뚫네. 아, 따 겁나 못 쏜다 진짜 이 씨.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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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하못하케오이달이와이이없이는이 정말 장난 아니게 불편하구나 테이크이운을못하못 하니까. 환상은 여기까지인가요? 근데 환상고 환상이 아닌 거 같은데 이거는 너무 환상이 아닌 거 같은데? 제트 누구야? 송버드님 반가워요. 무슨 설인 같기도 하고요. 어, 여기 무언가 떨어져 있네. 예, 그런 걸 많이 접목시킨 것 같아요. 좀 특이한 판타지라고 해야 되나? 저뭔 예, 소리 하는 거야? 그건 어느 게임이나 마찬가지잖아. 게임. You look good for s Thank Kira we found you before you froze to death. How did you find me? Kira showed me the way. It took a week to track you down. I prayed constantly for your safe return, and the gods made it so. Thank you. Don't thank me. Thank Kira. Besides, keeping you alive is good for the cause. 아마 여기 내가 봤을 때 남자를 많이 선택했느냐, 여자를 많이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여기에서 나오는 인물이 달라지는 것 같은데, 만약에 여자를 많이 선택했다면 어, 여기서 여자가 나올 것 같아요. 왠지 그럴 것 같아. 어, 이건 그대로 있네. 네, 음... 니트로. 아, 이거 참 그거였지. 잠만. 공기 부착하고요. 아 이거 석궁은 정말 못 쓰겠다 플레이어가. <laughs> 석궁 <석공> 이거 <laughs> 진짜 어돈돈좀 생겼어요. 탄약순 한번 와 탄약이 엄청나게 비싸구나 진짜. 아니냐딱 내가 필요한 것만 골라서 사야겠어. 쭈르 나가서 나나 나가서 나. 나, 나가서, 나. 나가는 길이 어디야? 아 이거 내 집이구나. 어, 내부 장식 업그레이드, 밀주 도구, 가정용 주조, 어. 어, 어 정원 정원을 해야 되는데. 나 지금 녹색 잎을 엄청 많이 썼단 말이야. 녹색 잎다 써, 어, 두네개 남았어, 다 써가지고. 자, 녹색 잎 잠깐만 어디로 갈까? 녹색 잎이 여기 근처에 많았지? 여기 한 3개 정도 있죠? 자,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아, 나 진짜 한 이, 이틀 동안 모아놓은 녹색 잎을 그, 그 틈새 틈새 모아잖아. 뭐 중간중간에. 초록색이 중간 중간에 틈새 틈새 모았잖아. 그 모은 초록색이다 썼어 지금. 아까 한대 치면은 죽을랑하고. 근데 또먹 먹어 좀 먹느냐고. 먹고 조금 도망가면 또한대 치고. 먹고 좀 도망가면 한대 치고. 가기 어려운데 말고 이런데만 있는 게한1 0 개가 된다고요? 어 그러, 그런 그런 거 같다. 꽤 괜찮네. 야열개으로 굉장히 많은 건데 하나 뜯고 가면은 하나가 보이고 하나 뜯고 가면 하나가 보이고 어이 많다 진짜. 저기 있는 것까지만 뜯고 가도록 하지. 어? 됐어. 저 저게 윌리스 미션 끝인가? A 아미타. 에미션이 안 나온거 보니까 이걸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드디어 가는구나, 드디어 가는구나. 아미터 여기 진해 본거지로 만든 거 아니야? 정말 여기 2층으로 가는 길이 있나? 내가, 저게, 해제 조건이 뭐였지? 동탑. 전촉이지. 네, 북쪽으로 가면 동탑하고 전촉이지만 일단 싹, 싹을 몽땅다. 처리하도록 하지. 아, 또 이렇게 가야 돼? 아, 여기가 아닌데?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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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w do you should stay away from the arenas. Oh, Try making we have no access there, but you there. You have something for me? I do. We've been able to free the people of the south, but the north has been cut off from us because of King's Bridge. It is time to take the battle to Pagan's doorstep and free the north. Now, God, the bridge is heavily defended. The main gate is blast-resistant concrete. Forget C4 or conventional explosives. The defenses will shred any frontal attack. So what do we do? I have a plan. There's a convoy with a chemical truck. I want you to secure it. 북부로 가는 열쇠. 서 문을 어북쪽으까지열리게 되는군요. <목소리> 가까아올 You're heading for the bridge yeah but I'm on my way to intercept the convoy first screw that brother there's a truck just waiting for you to steal from the soldiers I'll send you the coordinates this bridge is a major score for the golden path so don't let me to take the credit we're doing this for your father so for for all all pure pure blessed children remember that all well 야 이거는 한 방이다. 아, <laughs> 어, 야 화났어, 화났어. 이 머리만 쯤한 방이군요 이 총으로. 안 맞아 이게 안 조금 이상한 거지 이 총으로. 어, 저기 수송대 탈취 하는 건지, 준비해 놓은 건지, 뭐야. 1타 2피 앉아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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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아 다리, 다리에 쏜거였어? 쟤기란? 난나 있는 쪽으로 쏜줄 알았더만 삽질킹님 어서오세요 아난 다리 있는 쪽으로 쏜... 건줄 몰랐다 요 자, 여기 위로 올라가서 적도 체킹. 연료 트럭을 뽀기면 안 되겠지?